찍으면 됩니다. 당당당당당. 찍으십니까?
어, 찍고 있다.
어, 자, 오늘의 이벤트. 이걸 뽑았습니다. 이걸. LH Top Price 이백. 팔 강, 팔 강. 금카. 오, 좋은 거 뜰 수 있죠. 뭐, 호나우두, 호날두, 뭐, 팔 카가 뜰 수 있습니다. 일단 이거 까기에 앞서 재물 딴 걸 한번 몇 개 까보고 갈게요. 나라가 중요하다. 에릭 다이어, 영국, 잉글랜드의 좋은 선수 별로 없죠. 그냥 포르투갈 뜰 때까지 가봅시다. 포르투갈. 스페인. 아, 스페인이 최고 안 좋을 것 같아. 이 팔 칸은. 자, 국적을 봅시다. 국적을. 캐나다? 아, 너무 좋은 거 없죠. 자, 자, 자. 프랑스. 앙리.
앙리.
LH 앙리 금카. 프랑스 어떻습니까? 프랑스 괜찮을 것 같은데요. 프랑스로 한번 가봅시다. 고. LH Top Price 금카팩입니다. 무조건 금카입니다. 무조건 금카. 자, 최소 백억대가 떠야 되는데. 자, Top Price 이백. 백 등 안에만 들만한 백억대 아니겠습니까? 백 등 안에. 자, 네임 밸류가 떠야 돼요. 한마디로 name value. Name value로 갑시다. 메시면 좋고. 메시도 한 백, 백오십억 하니까. 갑시다. 가자! 제발! 누구세요? 다리 삼 번.
어?
개, 개는 알겠죠?
뭐고요?
아! 망했습니다. 사십구입니다.
뭐네.
게 맞네요, 게. 와, 이러면 망한 겁니다. 이게 좋은 게 아니죠. 팔 칸데 오십억밖에 안 합니다. 아, 이런 쌈망한 징조.